이 땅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질문하게 되는 많은 것 가운데에 좀 의아해서 질문하는 것 가운데에 어찌하여 악한 자들이 이 땅에서 그토록 잘 되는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와 같은 질문은 사실은 욥기에서도 그렇고 구약 성경에서 수차례에 걸쳐서 계속해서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 어떻게 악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경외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너무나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모든 것들이 형통한 것처럼 보일 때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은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고 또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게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는 자신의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로우신 재판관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증언하는 이 예레미야를 사람들이 핍박할 뿐만 아니라 모욕하고 넘어뜨리고 쓰러뜨리려고 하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 도대체 이러한 일들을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그들은 입으로는 늘 하나님을 내세우지만 마음의 중심에는 곧 자기 자신밖에 없는, 곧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진정한 신앙인이 아닌 위선자들이 이와 같이 예레미야에게 악한 일들로 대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예언자에게 냉혹하게 대답하시는 말씀이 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관계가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앞으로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회개치도 아니하는, 지금은 번성해 보이는 것 같고 제 뜻대로 다 되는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들을 향해 준비해 놓은 것은 곧 그 죄에 대한 징계요 심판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예언자로 하여금 미리 그 되어지는 일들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또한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칠 절부터 십일 절에는 하나님이 탄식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탄식하느냐 하면 곧 이웃의 여러 백성이 유다로 쳐들어와서 유다 땅을 황폐하게 하고 또한 백성들 가운데에서 약탈하기 때문에 거두어들일 곡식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 되어진다. 십삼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진노하셔서 그들을 벌하기 때문에 그 벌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겪게 되어지는 어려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바라보면서 시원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니까 마음이 아픈 것 아니겠습니까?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으면 그것을 바라보면 그것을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더 아픈지 모릅니다. 제가 병원에 자주 가다 보니까 병원에 가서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아이들이 주사를 맞거나 치료를 받는데 그 부모들을 보면 아이들이 주사 맞을 때 웃는 부모 하나도 없어요. 같이 인상을 쓰고 같이 찡그리고 같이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사랑하면 좋지만 또 사랑하면 아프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더 이상 진멸과 그리고 멸망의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둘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심판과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지만 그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놓여진 어려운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도 마음 아파하시더라 하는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위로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이웃 민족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그 이웃 민족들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꾀어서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게 했던 백성이었을 뿐만 아니라 주전 오백팔십칠 년에는 이스라엘이 사로잡혀간 다음에는 이웃에 있는 나라들이 바로 이스라엘에 들어와서는 자기의 땅인 것처럼 모든 것들을 약탈하고 빼앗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고 있을 때에 주변에 있던 이방 국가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해서 우상 숭배에 빠뜨리게 되어지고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에는 이곳에 들어와서 제멋대로 약탈하고 자기 것인 양 누리는 삶을 살게 돼요. 그랬더니 그러한 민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내가 반드시 그 나라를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곧 그들도 유다와 마찬가지로 자기들의 땅에서 다 쫓겨나게 될 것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추방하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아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매를 드는 것처럼 징계하는 것처럼 그 안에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으로 모든 좋은 것들로 풍족하게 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릇된 길을 가게 할 때는 때로는 징계와 회초리를 통해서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한 징계의 회초리라 할지라도 그것을 맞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너무너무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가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거나 잘못된 길을 행하게 될 때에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함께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는 하나님이 흡족히 미소 지을 만한, 흐뭇하게 미소 지을 만한 온전한 믿음의 삶, 바른 신앙의 삶을 통해서 또 다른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악인들이 부귀와 영광을, 권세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저들을 심판하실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해 하고 괴롭히게 했던 모든 이방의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께서 다 뽑아내리리라. 하나님은 반드시 공의로운 심판을 통해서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야 할 것을 회복시키시고 멸해야 할 것을 멸하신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소망을 품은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 가운데에 있는 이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 땅에서 원인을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여러 가지 모양의 슬픔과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만한 기회가 되어짐을 믿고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이에게 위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혼란 가운데 있는 곳에 하나님의 진정한 평화를 내리워 주시옵시고 반목과 질시의 가운데에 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참 은혜와 평강으로 물들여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고 상처난 마음들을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품에 꼭 안아주셔서 다시금 마음의 평강과 위로를 얻는 귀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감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 지나온 하나님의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세밀하신 인도하심이 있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준비된 찬양제 위에 하나님 친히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예비하여 주셔서 얼어붙은 우리의 마음이 녹아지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조건들이 새로워지며 새로운 결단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모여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하고 소망으로 새해를 시작하는 송구영신 예배 가운데에도 예비되어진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복된 시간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 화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